네, 도내 겨울축제가 부활합니다. 지역 주민들의 기대감도 고조가 되고 있는데요. 연이은 한파의 동절기 축제에 알맞은 환경도 조성돼 관광객들을 맞을 준비가 한창입니다. 정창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꽁꽁 언 홍천강 위로 새하얀 눈이 덮였습니다. 강변 옆으로는 축제장 조성이 한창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지난 삼 년간 손님을 맞이할 수 없었지만 이번 겨울만큼은 다릅니다. 강원도의 겨울다운 추운 날씨가 이어지면서 얼음도 두껍게 얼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측정한 얼음 두께는 이십 센티미터, 앞으로 추위가 이어질 전망이어서 날씨가 축제에 영향을 미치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홍천문화재단은 이번 축제에 일 킬로그램 이상으로 선별된 슈퍼 인삼송어를 통해 관광객들을 사로잡을 계획입니다. 또 얼음낚시 외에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부교는 뭐 얼음이 얼든 안 얼든 부교 위에서 낚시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그 또 스릴도 있지만 또 안전한 축제로 가져갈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실내 낚시터, 또 맨손잡기 뭐 이런 거를 아마 중점으로.
홍천강 꽁꽁축제 입장료는 만 오천 원, 그중 오천 원은 다시 홍천사랑 상품권으로 환급됩니다.
원도심으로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원도심도 살리고 지역경제 살리기에도 도움이 클 것이라 생각합니다.
평창 송어축제도 손님 맞이에 여념이 없고 화천도 산천어 축제를 위해 전국에 있는 산천어 양식장에서 백칠십일 톤을 화천으로 수송했습니다. 이처럼 도내 주요 겨울 축제 준비가 마무리되고 있는 가운데 이번 겨울 열릴 강원도내 축제는 평창 송어축제를 시작으로 일월 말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삼 년 만에 열리는 겨울 축제로 도내 지자체마다 모처럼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G1 News 정창영입니다.